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 잘 쉬셨죠? 어제 잘 쉬셨고 오늘 잘 매매를 했는데 오늘 시장이 아까 제가 오전에 우리 오픈방에서 지금 넣어드리긴 했는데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보이다가, 그죠? 예, 바로 하락을 하고 나서 하락폭을 조금 만회를 하는가 싶더니 다시금 하락을 해서 이렇게 끝나 있었기 때문에 이럴 때 막 이렇게 따라 들어가시면 오전장 중에, 그죠? 9시에서 10시 사이죠. 아, 오늘 뭐 상승장 나오는구나 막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 조금만 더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였죠. 코스닥은 빠진 이후에 계속적으로 쭉 올라오는 척 하다가 다시금 더 빠져있는 모습으로 오늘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현재 미국과 우리나라의 금리 역전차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들 체크해 가면서 계속 매매 이어가시기를 좀 바라고요. 우리 오픈방으로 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 여러분 미래컴퍼니를 좀 가지고 왔거든요. 미래컴퍼니. 장 한 마감 한 10여 분 냅두고 나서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싹 해갖고, 아, 오늘은 뭐가 이제 있나 하고 싹 보고 있는데, 미래컴퍼니가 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야, 이거 우리 공부했던 종목인데, 이거 우리 들어가서 수익 낸 종목인데, 야, 이거 신기하다. 야, 뭐지 하고 딱 봤더니만, 아이구야. 자, 우리 주학타 학습방에서 공부하고 계시는 우리 주학타 중수님들, 그리고 고수님들, 네. 주학타에서 이제 공부 조금 오래 하신 분들은 이제 고수라고 이제 불리웁니다. 자, 보시면 뭐예요? 뭐예요? 아, 야, 이거 배운 거다, 배운 거다. 여러분, 이러한 종목이 나오면 관심 종목에다 딱 넣어 놓고요. 내일 노려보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그쵸? 우리 여러분 공부했던 거예요. 뭐예요? 바로 그렇죠. 세력들이 운영을 해 나가고 있는 세력들의 매매 패턴을 찾은 거죠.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해갖고 제가 여기다 써드릴게요. 이 모든 종목에는 여러분 세력들이 있어요. 이 세력들이 핸들링을 해 나가는 것들이 있는데 어쩔 수 없는 평단이 얘네들도 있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어떠한 이런 흐름들, 이러한 흐름들이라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이러한 흐름들에서는 평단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겠지만 이미 상한가를 한번 가고, 그죠? 한 번 더 상을 갔어요. 그러면 뭐예요? 이연상인 거죠. 이연상.
이 현상 이후에 우리가 노려야 되는 노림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과장되고 이렇게 막 뭐라고 할까요? 허위 광고하는 데에서 보면 자, 이번에 세력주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700% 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800% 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광고를 무지하게 하고 있죠. 이런 거 여러분 믿지 마세요. 왜 믿습니까 이거요? 700%, 800%요? 아니 1000%? 아니 내일 당장 정말이요. 내일 당장 5%만 가더라도요. 전재산 몰빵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걸요. 이렇게 확실한 내일 당장 5%만 무조건 가는 거. 시초가에 그냥 무조건 살 테니까 5%만 가는 거. 전재산 몰빵하죠. 어떻게 주식을 예측을 하고 예상을 합니까? 그때그때마다 대응을 하는 건데 이 세력주라고 700%, 800% 없어요, 여러분. 세력들이 봉사활동 하나요? 자기네들이 6개월, 1년, 36개월 동안 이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빵 쏘아 올리는데 아, 내가 뭐가 이쁘다고 나한테 역에서 사래요. 올라가기 전날 전에 사래요. 올라가기 요 자리에서 사래요. 자기네들은 여기에서 이자 내고 월세 내고, 그죠? 우리 뭐 사무실 세도 내야 되겠죠. 직원들 급여 줘야 되고 접대해야 되고 돈이 무지하게 들어가면서 이 오랜 기간 동안 주가 관리를 이렇게 해왔는데 이제 올리려고 하는데 나한테 아이고 들어오셔가지고 700% 먹고 가세요. 500% 먹고 가세요. 이런 게 어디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세력들은요. 세력들끼리도 계좌를 굉장히 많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서로가 몰라요. 응? 서로가 모른단 말이에요. 배신하고 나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언제 어떤 때 어떻게 올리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호가창에서 1111, 222 이런 식으로 그 시간대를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 가지고 서로 주고는 받으나 언제 어떻게 올린지는 모른다. 그래서 정해놓은 룰이 있어요. 그게 바로 세력 매매 패턴이에요. 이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이거잖아요. 얘가요, 여러분, 내일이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예상한 대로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잡아봐야 돼요. 어떻게? 자, 뭐예요? 얘가 지금 보세요. 2023년 3월이죠. 3월 1일이죠. 그러면 52주면 언제예요? 2022년 3월이면 여기죠. 요 구간이에요. 맞죠? 그런데 얘의 고점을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자, 여기까지가 나오겠죠. 여기까지 나오겠네요. 그죠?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벌써 몇 개월이에요? 여기까지가 1년, 여기까지가 52주. 이게 더 간 거죠. 여기까지 차면은 2년이잖아요. 두 달 모자르는 2년이에요. 2년, 두 달 모자르는 2년 사이에 고점을 찍었어요.
맞죠? 상한가 한번 나왔고 오늘 2연상 갔어요. 그러면 우리가 아, 얘네들이 세력들이 지금 들어가서 핸들링을 하고 있겠구나. 아, 세력들도 지인들한테 야, 이제 올릴 거야. 조금 더 올릴 건데 니네 들어와서 먹어 라고 하는, 흔히 얘기하는 지인 찬스를 쓴다 그랬죠. 이때 알려준다니까요. 이런 자리에서 안 알려줘요. 이런 자리에서 안 알려준다고요. 얘네들이 이렇게 관리를 해왔는데, 이렇게 주가 관리를 해왔는데 그냥 덜그러니 가만히 있던 나한테 들어오셔가지고 100% 수익 내세요. 들어오셔가지고 700% 수익 내세요. 이렇게 알려준다고요? 어떤 세력들이 그럽니까? 봉사활동단체가 아니에요. 세력들을 실질적으로 만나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렇게 안 준다니까요, 여러분. 자, 보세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상한가 한번 갔죠. 이제 한 번 더 갔어요. 오늘 상 말았죠. 만약에 내일 얘네들이 지인 찬스를 쓴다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의 패턴이 나옵니다. 첫 번째, 장대 양봉. 두 번째, 점상이에요. 점상이 나왔다. 배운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내일 점상이 나왔다라고 하게 되면 이러한 캔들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분명하게 음봉으로, 자 보시면 이제 양봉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돼 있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떠한 패턴들이 나온다? 음봉으로 내리는 패턴이 나옵니다. 기가 막힙니다. <laughs> 네, 기가 막힐 거예요. 만약에 요렇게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 100%죠. 그죠? 자, 같은 패턴은 아니지만 이제 이러한 거예요. 뭐 경동도시가스 예전에 보시면 요런 패턴. 요런 패턴들이 나온다 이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은 상한가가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에서. 여기 음봉이었잖아요. 이렇게 누르는 음봉. 이게 몇 프로예요? 하루아침에. 얘만 그런가요? 또 뭐 있어요? 아유, 뭐 있어요, 여러분? 뭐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세력 매매 우리 찾는 것들 굉장히 많았잖아요. 썸에이지도 마찬가지였고, 썸에이지. 자, 썸에이지 보세요. 요 자리, 요런데, 요런데. 똑같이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음? 똑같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일동제약이도 비슷한 자리 있었을걸요? 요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응? CS 베어링도 나왔었죠. CS 베어링 기억나시죠? 보세요. CS 베어링. 요 자리, 요런 자리. 요 눌림목 자리. 눌림목에서 들어가니까 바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모트렉스도 마찬가지였고, 신풍제약 마찬가지였고, 스페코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스페코? 응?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요렇게 음봉으로 요렇게 빼주는 자리가 나올 거라고요. 그러면 기다렸다가 저점에서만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먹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얘도요, 미래컴퍼니도 자, 보시면 지금 이 현상 갔어요. 내일 분명하게 얘가 여기에서 음봉으로 빠지거나 이런다라고 하면은 다른 매매법으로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되는 거고, 얘가 만약에 내일 장대 양봉으로 올리거나 점상으로 간다라고 하면 노리고 있어야 된다. 관심 종목에다 딱 넣어놓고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우리는 눌림목을 잡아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벌써 몇 가지 매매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공부한 대로 학습방에서 하나. 그죠? 내일 요거 점상 나오게 되면은 노림수 하나 있죠? 그럼 두 번째 뭐예요? 장대 음봉 나왔을 때 대응하는 거 있죠? 그 기준이 있잖아요. 그거 두 개. 그리고 그 밑으로 빠지게 되면 고점 계산해가지고 빠졌을 때 맞죠? 벌써 여기에서만 세 개예요. 그러면 이 미래컴퍼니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관심 종목에다 딱 넣어놓고 내일서부터 째려보고 있는 거예요. 남들은 뭐라 그래요? 아유 올라라 올라라 나 상따 했거든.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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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우리는 뭐라고 해야 돼요? 야 내려라 내려라. 야 내려 내려. 야 좀만 더 내려. 야 누가 좀 많이 좀 팔아봐. 왜? 우리는 밑에서 잡을 거니까. 이렇게 자기만의 기준을 잡아 놓으셔야지 매매를 편안하게 하시는 거고요. 만약에 오늘 상따 그냥 무조건 상따 하신 거예요. 아 어저께 상따 할 걸, 아 아깝다 아깝다라고 하신 분들 오늘 상따 했겠죠. 오늘 밤에 잠 편하게 주무실 수 있을까요? 응? 아 이거 내일 아침에 시초가 예상가 어떻게 될까? 아 막 그냥 막 불안불안하겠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올라갔어요? 내가 매수 체결 안 되고 올라갔어요? 아 아쉬우면 그만이에요. 매수 안 하면 그만이잖아요. 그죠? 우리 예상대로 내려오네. 어우 매수가 주네. 대기 매수로 딱 딱 걸어놓고 마음 편안하게 체결됐다. 만약에 체결이 내려와서 체결됐다. 크게 가니까. 이래서 여러분 자기만의 기준이 중요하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누누이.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지금 우리 학습방에서 우리 주학타 초보, 중수, 고수님들 계속해서 지금 매매기법을 계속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3월 달에는 제가 상승장에서 써먹는 매매 패턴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번 달이죠. 그러니까 지금 준비해서 주말 통해서부터 이제 스타트를 한번 끌어볼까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얘도요, 여러분 네올 매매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요 두 군데에 물이 찼을 때 매수하는 거잖아요. 요렇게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어디에요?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요거 요렇게 매수하면 상승. 또 두 군데 물이 찬 자리 찾아보세요. 여기 아래에만 혼자 차 있으니까 매수 안 해요. 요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여기서 매수하니까 상승. 그죠? 이렇게 두 군데 물이 찬 자리. 요 자리에서. 그러니까 올라갈 때 매수 안 하고 내려왔을 때 매수한단 말이에요. 내려왔을 때 눌림목에서. 이 보조지표예요, 여러분. 예. 이거 그냥 막 책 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수식 다 바꿔줘야 되고, 응? 이거 지금 다 같이 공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다리세요, 여러분. 제가 상승장에서 써먹는 거, 횡보장에서 써먹는 거, 하락할 때 써먹는 거. 우리 주학타는요, 여러분, 이렇게 올라갈 때 막 따라 들어간 거, 이런 매매는 잘 안 해요. 상승장에서 써먹는다라고 해서 이런 자리에 들어가는 거 안 가르쳐 드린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해서 미래컴퍼니는 오늘 눈에 딱 띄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영상을 좀 급하게 찍은 거예요. 해서 위험한 매매는 안 하지만 야, 우리가 알고 있는 패턴이 나오네 라고 했을 때는 비중을 조금 줄여가지고 고점에 있을수록 비중은 줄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 고점에 가 있는데 내가 막 비중 늘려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 남들 22,000원에 산 거를 나는 왜 4만 원 주고 사요? 안 사면 안 샀지. 남들 2만 원에 준 거를 내가 왜 4만 원 주고 사냐고. 맞죠? 그래서 내일 미래컴퍼니를 이렇게 좀 째려보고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왠지 우리가 원했던 스타일대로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비중 조금 줄여서라도 한번 진입을 해볼 수가 있고요. 내일 우리 중국 양회 있죠, 여러분? 3월 4일 날 중국 양회가 열려요. 그죠? 중국 양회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아가방 컴퍼니 굉장히 어떻게 됐어요? 좋은 흐름 나오고 있죠. 그죠? 지금 그것 외에도 제가 우리 오픈방에서 우리 매매를 진행을 했던 종목들 중에, 그죠? 우리 같이 공부해가지고 왜 오픈방에서 무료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했던, 그런 종목들 가운데 큐브엔터. 지금 큐브엔터는 매수가 대비 보세요. 매수가 대비 22% 올라 있습니다. 그죠? 미래나노텍은 말씀 안 드릴게요. 이거 50% 이상 수익권이에요. 하잉크코리아 마찬가지로 한 40% 이상 수익권일 거고, 얘는 지금 마이너스 한 3% 정도 되는데 이미 수익권에서 한번 있었기 때문에 절반 덜어내신 분들은 한 마이너스 한 2%, 3% 정도 되실 겁니다. 그죠? 지금 여러분 이렇게 공부하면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계세요. 그래서 함께 그 과장되고 허위되어 있는 그러한 광고에 속지 마시고요. 어정쩡한 리딩방 가셔갖고 돌파 매매만 하면서 물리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아니 어떻게 투자라고 하는 게 매번 수익만 보겠어요. 때로는 손절도 합니다. 때로는 빠지기도 해요. 하지만 자기만의 기준을 잡아놓고 하게 되면 그 다음번에는 또 수익 내고 또 그 다음번에 조금 보합권에서 정리되고 수익 내고 이러한 식으로 계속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투자이지. 응? 맨날 가는 놈 등에만 올라타고 이거는 자기만의 기준도 없고 맨날 2배 3배 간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면은 빠지고 이런 매매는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조금 힘든 시장이긴 했어요. 대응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단타를 친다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그렇게 막 욕심을 낼 수 있는 시장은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긋하게 우리 매매하시는 우리 주학타, 예, 우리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 보면은 조금 잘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제 그제 문자 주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잠시 후에 링크 좀 남겨드릴 테니까 입장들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예측이 아니라 대응이에요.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나만의 기준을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 학습이 병행이 되지 않으면 수익을 계속적으로 내기가 힘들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수익을 내면서 매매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죠, 공부하셔야 됩니다. 공부. 오셔서 공부하세요. 아시겠죠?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뭐 주학타 아니면은 뭐 학습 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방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기분 좋게 매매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고 3월달 이제 스타트 끊었습니다. 자, 파이팅 하면서 올해 이번 달도 아주 멋진 수익 남겨 보도록 노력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 날씨가 좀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